사고차예요. 그래서 티볼리인데 2015년식인데 싸요. 899만 원이라니까? 이거 사요. 첫 차 사서 여기저기 사고 낼 것 같으면 그냥 처음부터 사고차를 사는 거예요. 누나 말 믿어. 새 차를 샀거든요. 저 새 차 뽑아가지고 사고 기록이 쫙, 수리비가 쫙, 지갑이 텅. 안녕하세요. 스타카 전속 모델 이하나입니다. 오늘은 굉장히 재미있는 차 그리고 싼 차를 가져왔습니다. 티볼리 2015년형이거든요. 신차가 1995만 원이고요. 이 정도 연식의 차가 1300만 원 정도에 거래되는데 예, 899만 원입니다. 싼 차, 재밌는 차, 티볼리 지금부터 함께 하시죠. 뿅! 이 영상은 며칠 안에 내려갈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지금부터 해드릴 이야기는 저희 대표님이 창피한 얘기거든요. 이 차는 대표님의 지인의 차를 매입한 겁니다. 어느 날 되게 좀 무섭게 생기신 분이 오셔가지고 이 차를 파셨어요. 근데 분명히 무사고라 그러고 대표님 지인이니까 무사고 차인 줄 알고 산 거야. 그런데 저희가 조회를 해보니 이 부분에 사고가 있었습니다. 큰 사고가. 그래서 이 차 가격이 899만 원인 겁니다. 다시 말하자면 대표님이 눈탱이 맞은 차예요. 아, 창피해 진짜. 아, 대표님 그러니까 내가 사람 믿지 말라고 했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이야기를 하면 어쩌면 이 영상이 내려갈 수도 있어요. 여러분, 대표님 클릭하시기 전에 빨리 보세요. 티볼리 참 예쁘죠. 그리고 2019년 6월에 Very New 티볼리가 나오면서 다시 한번 티볼리의 인기를 실감을 했는데요. Very New 티볼리가 궁금하신 분들은 제 이하나 채널에서 확인하시면 되고, 얘하고 어떤 차이가 있나 궁금하신 분들은 지금 설명을 해드릴게요. 엠블럼이 다릅니다. 그리고 앞모습은 전체적으로 조금 바뀌었고요. 옆모습은 거의 비슷하고 뒷모습은 테일 램프가 약간 바뀌었습니다. 그러니까 크게 바뀌지 않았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고요. 일단은 티볼리 하면 생각나는 이미지가 새 차. 왜 그러냐면 2015년 1월에 얘가 첫 선을 보였기 때문에 워낙 새 차인 거예요. 그리고 얘는 바로 그 2015년식 1세대 모델이고요. 정말 딱 보기에도 예쁘잖아요. 색깔도 이 색상이 가장 인기 많은 흰색입니다. 게다가 신차 안전성 평가에서도 100점 만점에 91.9점으로 1등급을 얻은 안정성도 확보한 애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첫 차, 운전 연습 이제 해서 여기저기 범퍼카처럼 꿍꿍 박으실 분들, 그리고 사회 초년생, 경제적인 여유가 그리 많지는 않지만 사회생활을 위해서 반드시 차가 필요하신 분들은 얘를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얘는 사고차예요. 이 차를 사려고 마음먹은 분들을 위해서 제대로 된 이 차의 프로필 지금부터 공개합니다. 자막!
주행거리가 깁니다. 19만이 넘었어요. 이 점 참고하셔야 되고 사고차라는 점도 참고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더더욱이나 뭔가 차량을 사갔을 때 사후 관리 AS가 되는 곳인가 안 되는 곳인가를 확인을 하셔야 돼요. 스타카는 책임 관리를 합니다. 자, 티볼리입니다. 2015년 1세대예요. 베리뉴 티볼리가 나온 시점에서 실내 공간의 변화를 좀 본다면 글쎄요, 티볼리와 베리뉴 티볼리 다 봤지만 1세대도 역시나 실내 공간이 실제 차의 크기보다 넓어 보이게 배치를 굉장히 잘했어요. 이것은 소형차의 느낌이 아니다. 앞에 공간도 되게 넓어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버튼들이 큼직큼직하게 누르기 굉장히 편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센터 fascia도 잘 정렬된 모습도 딱 보이고, 센터 fascia의 버튼이 얘는 베리뉴 티볼리보다 좀 더 많네요. 그리고 얘가 되게 예뻐요. 차 자체가 아, 여자들이 왜 티볼리를 좋아하고 티볼리가 왜 여자들에게 인기가 있는지 알겠다 싶은, 제가 이 차를 추천한다면 20대 이제 사회생활을 시작하는 사회초년생들, 그리고 우리 엄마들, 아기가 어린 엄마들, 그리고 이제 막 운전면허를 딴 사람들, 진짜 운전면허 따신 분들은 정말 경차보다는 소형 SUV가 날 수도 있어요. 제가 운전면허 처음 뽑자마자 새 차를 샀거든요. 저 새 차 뽑아가지고 사고 기력이 쫙, 수리비가 쫙, 지갑이 텅. 그래서 사실은 첫 차 뽑으시는 분들은 운전에 좀 자신이 있더라도 나 운전면허 시험 필기 98점이라 박수 받았거든? 다 필요 없어요. 내 아코스 한 번에 붙었거든? 다 필요 없어요. 일단 첫 차를 뽑으면 꿍꿍 사고가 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저는 첫 차는 좀 중고차를 추천하고 그 중에서도 이렇게 시야가 좀 넓고 높은 SUV를 추천합니다. 이 차 사라니까요, 진짜. 날 믿어. 실내 공간은요, 사실 보시는 분마다 차이가 좀 있어요. 그런데 이 하나 160이에요. 160에 이 하나가 다리를 꼬고 앉아서 꼰다리를 바꿔 앉을 수 있을 정도, 이 정도의 공간이 있어요. 운전석을 D필러를 기준으로 맞췄을 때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뒷자리 공간은요, 성인 남성 2명이 앉기에 충분하고요. 그리고 저는 이 베리뉴 티볼리의 좋은 점이 하나 있는 게 뒷자리 공간 가운데 여기를 막아놓질 않았어요. 이게 왜 좋냐면 제가 티볼리 리뷰를 보면서 가장 참고했던 곳 중에 하나가 맘카페예요. 엄마들이 이 차를 정말 선호하더라고요. 왜 그런가 봤더니 카시트를 써서 애를 뒷자리에 앉히고 그 다음에 애가 타고 왔던 유모차를 접어가지고 요 공간에 이렇게 적재를 한대요. 그러기가 좋다는 거지. 여기가 이렇게 막혀 있으면 여기다 유모차를 가로로 못 넣는데 그게 된다는 거지. 아니 그럼 트렁크가 있는데 유모차를 왜 여기다 실지 했는데 트렁크에는 짐 싣고 여기에는 싫고 여자차 트렁크가 비어 있을 거라는 편견은 버려요. 여자차에는 뭔가 꿈과 희망과 짐과 쓰레기와 온갖 잡동사니와 혹시 스타킹 나가면 스타킹도 갈아 신어야 되고 구두도 옷 색깔에 맞게 두어 컬레 넣어야 되고, 하여튼 여자차의 트렁크는 뭔가 가득 차 있어. 트렁크 공간은 생각하면 안 돼. 정말 인기 많은 아이입니다. 2015 쌍용 티볼리 1세대. 얘가 나오면서 우리나라 소형 SUV 시장의 판도가 바뀔 만큼 인기가 많은 정말 예쁜 차인데요. 완전 매력적인 가격으로 주인님을 기다립니다. 주인님, 나 빨리 데려가요. 네! 지금까지 스타카 전속 모델 이하나였습니다. 괜찮아.